그래서 이들에게 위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히 위로자만 그치지 않고 주님 오실 길이 이걸로 같이 예비가 되는 겁니다. 그 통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면 이걸 위로를 하고 통로가 되고, 지금 일어난 세 번째 경륜이 어떻게 되는 거냐? 유대인들에게는 우리가 가서 이들을 위로해주고 이러면 막 격동이 되고 시기가 나갖고 주님께 돌아와요. 이렇게 이렇게 구원받다가 주님께서 마지막 때 이걸 쫙 해갖고 한 방에 또 구원하신다고요. 이 경륜 가운데 우리가 있는데 이게 다 되면 주님이 오시고 이게 인류 역사가 다 끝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지혜 앞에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다, 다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내가 더 잘났다, 나 때문에 봤다 이렇게 할 수 없고, 하나님의 크신 경륜 가운데서 이방인은 아니 유대인은 유대인대로 우리의 통로가 되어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유대인들에게 감사할 수밖에 없고, 또 유대인들도 이 경륜 가운데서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방인에게 고마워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만 높임받는 이 완전한 지혜의 경륜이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가운데 이루실 경륜입니다. 우리가 그 마지막 단계에 있는 겁니다. 지금 기도 좀 하실까요? 어우, 시간 너무 많이 갔다. 어떡해요? <laughs> 여러분, 제가 도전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여러분 유대인들 보시면요, 제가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기도하시고 한번 쫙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그들을 한번 위로해 보십시오. 이해를 못할 겁니다. 왜냐면요, 이방인들에게 좋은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유대인들 만나서 하나님께서 이 강한 마음을 주셔갖고 유대인들 만나갖고 이렇게 막 전도를 하잖아요. 나 막 니네 사랑한다 막 이러면요, 그냥 이게 벙쪄요 이렇게. 저는 오르토독스부터 다 만나고 다 벙쪄요 이렇게. 왜? 왜 그러니? 왜 사랑하니? 제가 하루는 하나님 너무 강한 마음을 주셔갖고 그 국회의원 한국에 와 있을 때 이스라엘 국회의원 만나갖고 이제 전도를 하는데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나 이스라엘 너무 사랑한다. 너무 고맙다. 야. 내가 할 수 있으면 내 목숨이라도 주고 싶다. 눈물이 막 그렁그렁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충격받아갖고 왜 그러냐요. 왜냐면 칭찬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요. 항상 미운 오리 가시였, 미운 오리였기 때문에, 가시 박힌 털, 미운 가시였기 때문에, 가시 박힌 털이 아니라 미운 가시였기 때문에. 근데 막 와갖고 막 이러니까 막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니? 네, 제가 성령께서 하셨겠죠. 아주 멋진 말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해요. 나 니네가 어떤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니네가 겪었던 그 일 때문에 내가 너의 하나님을 알게 됐다. 너의 하나님의 영생 가운데 내가 참여하게 됐고, 너의 하나님을 내가 그 사랑을 받고 나도 그분 사랑하게 됐다. 근데 내가 생명 다해 사랑하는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생명보다 더 사랑하신다. 그래서 그렇다.
그 분위기가 완전 이렇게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서로 이렇게 아, 정말 눈물 그렁그렁하고 막. 여러분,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 대한 위로. 여러분, 우리 각자 부르심 따라서요 열방으로 선, 선교 나가요. 그죠? 여러분, 열방으로 선교를 나가, 나간 이유가 뭐예요? 그 민족 가운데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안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되죠? 여러분, 주님께서 열방을 회, 이, 회복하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부흥, 부흥을 주시고 막 예수님 만나게 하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큰 경륜에서 어떤 민족을 시기케 하시려고, 하게 하시려고요? 이스라엘이에요. 그게 다 결론이라고요. 한국 사람이건 일본 사람들이건 그 가운데 하나님 복음을 주시고 확 부흥을 주시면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 시기가 나서 돌아오게 하는 통로로 삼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민족이든 간에 다. 그래서 이스라엘 회복이건 열방 부흥이건 결국에는 다른 말이 아닙니다. 같은 말이에요. 부르심 따라 어떤 이스라엘 말고 다른 민족 갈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뭐, 뭐가 더 낫고 좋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이것만 귀하고 저것만 안 귀한 게 아니라 다 같은 경륜 가운데 같은 부르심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좀 구하십시다. 하나님이요, 오랜 기간 동안요 자기가 생명 다해 사랑하기로 맹세한 이스라엘이 당했던 그 꼴을 보시면서 하나님 심령이 문드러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친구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한 자로서 하나님 그 마음을 내게 좀 주십시오. 우리가 좀 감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란 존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무 자격 없는 우리 민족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는 아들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신부로 여기는 그 신부를 깨뜨리셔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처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그 마음 내게 숨기지 말고 나눠주셔서 내가 하나님 마음 따라서 이스라엘의 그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그 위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주의 한번 외치고 주님 앞에 우리를 소중히 여겨서 감사하다고, 하나님 마음 달라고, 이스라엘의 어떤 모양으로든 내가 위로자 되기 원하고 통로 되기 원한다고 주님 앞에 같이 좀 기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가장 소중한 것들로 나를 위해 대가를 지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독생자 내게 주시고 하나님이 생명 다해 사랑하기로 맹세한 이스라엘 당신의 순결한 신부를 그렇게 내어주시고 그들이 이처럼 하나님 하나님 어딨냐고 외칠 때 꾹 얼굴 돌려 참아주시며 아니, 그들이 눈이 그렇게 막혀있는 이유가 우리 때문인 것을 인하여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마음을 아끼지 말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여지껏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 가지고 있던 아버지 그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아끼지 말고 부어주십시오. 아버지 그 깨지고 그 문드러진 그 심령 우리 가운데 같이 나눠주십시오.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십시오. 그들이 그 끔찍한 꼴 가운데 있음에도 얼굴을 돌리시고 우리를 왜 그렇게 하셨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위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에게 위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에게 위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그들이 왜 그런 꼴을 당하고 있는지 감사함으로 이유를 그들에게 얘기해 주기 원합니다. 그들이 지금도 이해하지 못하는 그 당하는 꼴들 우리 때문이었다고 하나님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얘기하기 원합니다. 나오미처럼 차마 남에겐 얘기하지 못하지만 심령 깊은 곳 가운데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신 적 없다고 얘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버린 적 없다고 얘기하기 원합니다. 그 나오미와 같은 그들에게 하나님 룻과 같이 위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아니 뭐 북한에서 조금 얘기한다 그랬잖아. 그냥 잠깐 해주면 끝나고 나면 좀 같이 갈 것 같아. 점심시간이
짧게 또 얘기할 순 없어. 그럼 그냥
그래도 뭐 어떻게
짧게 얘기하기는 어려워갖고.
그래 핵심만이라도 얘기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